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또 백성들의 또 기도를 또 들으시고 우리를 또 끝까지 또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리오니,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또 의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신 나의 아버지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 또 하나님은 더 가까이서 우리를 또 지켜주시고 또 깊은 수렁에 있을 때 우리를 끌어올려 주시는 하나님의 또 은혜를 오늘도 갈망합니다. 사랑하는 백성들, 주 안에서 우리 함께 또 기도하오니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또 상달되는 그런 또 복이 있는 축복의 시간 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교회에 성령의 권능과 또 역사가 나타나게 해주시고, 사도 바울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생명을 또 걸고 또 사명자로서 최선을 다했던 것처럼 저희들에게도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또 바라보며 뒤를 돌아보지 않고 또 정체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주님의 영광의 나라를 향하여 날마다 달려가는 복된 자녀들 다 되길 원하오니, 오늘도 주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또 삼송 지역에 잠자는 영혼들을 또 깨어나게 해주시고 염려와 걱정 속에 사는 또 사람들에게 생명의 빛으로 오신 우리 주님을 또 증거하며 깨어있는 믿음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백삼 장 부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숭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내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오르다. 천국 앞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사도행전 이십이 장입니다. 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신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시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아멘. 사도 이 바울은 이제 이 천부장에게 이제 결박을 당한 이 자리에서 이제 유대인들에게 내가 증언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이 시간 동안 예수님을 만난 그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의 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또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이제 증거를 이제 하게 이제 되었습니다. 본문 일 절에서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이 변명하는 이 말을 이제 들으라. 이 변명은 이제 변론하다 이런 뜻입니다. 바울은 지금 유대인들이 자기를 어떻게 해서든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자기의 안위를 생각하지 않고 그 기회에 예수님을 지금 증거를 이제 하게 이제 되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먼저 자신은 누구였던가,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는지 이제 간증을 통해서 예수님을 이제 소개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간증이라는 것이 이제 세 가지 패턴이 이제 있습니다. 과거에 나는 누구였는가, 이제 과거의 이야기가 있고, 또 예수님을 내가 어떻게 이제 만났는가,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내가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이런 때 형태로 이제 간증을 이제 하게 되는데, 거기 간증의 핵심은 오직 내가 아니고 바로 예수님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또 나타내는 것이 바로 간증의 핵심입니다. 바울은 자신은 공격을 받고 있지만 그 바울의 마음 속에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까지 자신의 이 과거의 행적을 이제 말을 하고 있는데, 자신은 여러분들보다 더 이 기독교를 이제 박해했던 사람이었다, 이렇게 이제 증언을 했습니다. 사 절 보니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던 사람이다. 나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이 복음을 거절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는데 나는 더했던 사람이다. 다 여기에 대제사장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이미 다 나를 잘 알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수님을 이제 만나게 된 경위를 이제 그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니 내가 이 다메섹에 이제 이때도 이제 교인들을 잡으려 이제 가고 있을 때 그때 일인데, 오정쯤 되어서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이제 나를 이제 둘러비침에 이제 내가 땅에 이제 엎드려지고 말았는데 이제 소리가 이제 들렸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주님 누구시니까 물었을 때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그러면 여기서 예수님의 이 말씀이 있는데, 지금 이 바울은 교회와 성도들을 이제 박해하기 위해 갔는데 주님 말씀하시기를 왜 성도들을 박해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왜 나를 박해하느냐 이렇게 이제 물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또 사랑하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바로 주님을 또 사랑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 또한 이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들은 바로 주님을 또 박해하는 것과 같은 또 이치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때 자기가 이 강한 빛으로 인해서 앞을 이제 보지 이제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자신이 볼 수 없게 이제 되었고, 또 함께 사람들 손에 이끌려 이제 다메섹에 이제 들어가게 이제 되었다는 것. 거기서 이제 이 아나니아를 이제 만나게 이제 되었습니다. 아나니아는 십삼 절에서 내게 와 곁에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런 다시 이제 보게 이제 되었고, 이제 예수님께서 왜 자기를 부르셨는지 자신의 이 또 사명에 대해서 또 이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십사 절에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사도 바울 하여금 결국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방인에게 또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나에게 이제 주셨다는 것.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에 또 증인이 되리라, 이런 또 말을 이제 듣고 자신의 세례를 이제 받고 죄를 이제 씻게 이제 되었다는 것. 여기서 바로 왜 주님은 나를 부르셨는가? 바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또 역사로 말미암아 자신은 하나님 뜻에 순종하여 지금 이 사명에 충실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에 의해서 이런 가혹한 이런 또 협박과 이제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했지만 자기를 또 보호하거나 자기 변명, 자기 해명이 아니고 오직 그, 오직 그 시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유대인들이 자기에게 더 저항하게 될 것을 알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회에 예수님을 통하여 생명의 이 복음을 증거하는 바울의 이 모습처럼 우리도 오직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목적, 하나님 왜 나를 또 부르셨는가? 나의 안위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또한 주님의 또 증인으로서 우리가 믿음으로 또 기쁘게 또 주의 일에 또 참여하고 기도하고 쓰임받는 거룩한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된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박해자에서 전도자로 삶이 바뀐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오직 주님의 증인으로 쓰임받기를 함께 기도합니다.